그러니까 저는 이제 예, 수필 장르는 수필이고요.
그러니까 이 작가 중심으로 하시면 되죠.
학창 시절부터 이제 백일장 계속 다니면서 이제 글을 썼고 수필로 등단하면서 작가 활동을 시작했고 민예총에 이제 2004년도에 들어가가지고 지금까지 활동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저는 제가 수필을 쓰고 있는 한 좀 제대로 된 수필을 가르쳐가지고 수필가들의 좀 역량을 높이자. 그래서 제가 이제 청주에서 수필 창작 강사를 하고 있고, 세종시에서도 지금 새롬동 주민센터하고 홈플러스 문화센터에서 이제 수필 강의를 지금 3년째 하고 있고요. 남편하고 자식.
남편하고 자식.
예, 가리개. 그러니까 제가 이제 직장 생활하는데 그 이제 구내식당을 카페로 꾸민 적이 있었어요. 너무 이렇게 구내식당 오래돼가지고 낡아서. 근데 그 가리개를 갖다가 이제 칸을 갖다 막았는데 그 가리개를 갖다 고풍스럽게 색깔하고 이렇게 꾸며가지고 이 건물을 꾸민 게 아니라 가리개를 꾸몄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딱 설치를 해놨는데 그거하고 조명 하나로서 식당이 확 바뀌어 버리더라고요. 가리개에 의해서. 가리개에 의해서 식당이 변한 거예요. 근데 그거를 이렇게 보면서 생각하니까 저는 제 잘났다고 그냥 정말 제가 이렇게 살아온 게 제가 잘나가지고 이렇게 살았나 보다 했는데 그 뒤에는 남편이랑 가리개, 우리 딸이랑 가리개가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제가 써가지고 이제 전국 실용문학상을 받았어요. 그래서 그거 갖다가 이제 제목으로 수필집을 냈어요. 2015년도에는 이제 친정어머니가 갑자기 쓰러지셔가지고 충북대 중환자실에 8개월 계셨는데 제가 이제 8개월 동안 거기 병원에서 먹고 자면서 이제 간병을 했는데 이제 간병인이 따로 있었어요. 근데 이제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간병인의 그 세계가 너무 무섭더라고요. 그 어머니가 8개월 계시는 동안 30명 정도의 간병인을 썼는데 정말 어머니한테 잘해달라고 진짜 별의 상품권사부터 별의별 정말 이렇게 막 떠받쳤는데 결국은 간병인 때문에 돌아가셨어요. 그러면서 이렇게 거기서 이제 8개월 동안 지켜본 간병인의 문화, 그런 어떤 질서, 거기에 환멸을 느꼈어요. 그러면서 이제 그 어머니가 돌아가신 그 기억이 잊어버려지기 전에 작품 하나 쓰자고 생각해서 이제 소설을 썼는데 간병인들을 겪어본 사람들은 다 저 같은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데 그거를 정말 그대로 간병인의 그 문화를 그대로 써놓으면 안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간병인의 그 격상을 굉장히 높였어요. 환자가 있어야지만 간병인이 있고 간병인이 있어야지 환자가 있잖아요. 그래서 서로를 가리개 역할을 하는 걸로 해가지고 소설을 썼는데 그게 신춘문예가 당선이 됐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부모님에 대한 게 저의 그 어떤 문학의 중심이 된 것 같아요.